우리의 이 현대인들을 위협하는 가장 무서운 적은 절망입니다. 암이나 에이즈보다 사실 훨씬 더 무서운 것이 이 절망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요즘과 같이 최첨단 과학 문명 테크노피아의 혜택을 누리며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과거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깊은 절망을 느끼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덴마크의 철학자였던 키에르케고르는 이 절망을 일컬어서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명명하기도 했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 너무나도 빨리 변화하는 이 사회에 살면서 우리는 점점 인내하는 법을 잊고 있습니다. 인내심이 없어졌다는 것은 곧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희망의 끈을 오랫동안 붙잡고 있지 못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너무 빨리 희망을 포기해버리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희망을 잃고 살아가는 이 현대인들은 깊은 절망의 사슬에 매인 채 차츰 죽음을 향하여 끌려가고 때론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실존입니다. 근데 여러분, 절망보다 더 큰 비극이 있으니 그것은 이른바 소외입니다. 그것도 수많은 군중들 속에서 소외를 느낄 때 그 외로움과 고독함은 이루 말로 형용할 수 없게 되죠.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소외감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소위 군중 속에서 느끼는 소외감과 절망감, 군중 속의 고독, 치명적인 것이죠. 그런데 그런 소외감과 절망감이 비단 요즘 시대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더라고요. 그런 현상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시대, 어느 사회, 어느 곳곳에서나 있어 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혈루병으로 고생하던 이천 년 전 유대 땅 그 여인도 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마태복음보다도 마가복음을 보시면 보다 더 상세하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고생합니다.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헤모필리아, 즉 혈우증이 아닙니다. 혈우증이라고 하는 것은 피가 나면 응고하게 되는 그 디엔에이가 있는데요. 이 응고되는 피가 곧 멈추게끔 해주는 응고작용을 해주는 유전자의 이상이 생긴 것을 가리켜 혈우병이라고 말하는데, 이 혈우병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만성하혈증이라고 해석해야 보다 정확한 병명이 되겠습니다. 만성하혈증.
자궁 안에 종기가 생기거나 어떤 이상이 생겨서 불규칙적으로 피가 자꾸 몸 밖으로 흘러내리는 그 병을 말하는 것이죠. 레위기 십오 장에 보면 이러한 병은 종교적으로 부정한 것으로 판명합니다. 당시 상황에서 부정한 여인은 종교 생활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생활에 있어서 제약을 받습니다. 마치 문둥병자로 소개되는 나병 또는 한센시병이라고 불리우는 이 환자들처럼 가족들과 함께 살 수도 없습니다. 격리되어 따로 외로운 세월을 보내야만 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이 여인이 그 상황입니다. 성전이나 회당에 출입하지도 못하고요. 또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이 금지됩니다. 이런 병에 걸린 사람과 이혼하는 것은 아주 정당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가족들로부터도 버림받습니다. 수시로 어느 곳곳에서든지 시도 때도 없이 피를 흘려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수치와 모욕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자연히 사람들과 어울릴 수가 없게 되죠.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소외감은 더해져서 고독하게 살아야만 하는 인생이 됩니다. 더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이나 그 병으로 고생했다라고 말하죠. 십이 년 동안이라는 것은 꼭 십이 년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약 두 달 전에 이 제가 성경에 나오는 숫자들 삼, 사, 십, 십일 또는 구, 팔 그리고 십이 또는 천이라고 하는 숫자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숫자의 개념을 정확히 알고 요한계시록을 읽으셔야 별 착오가 없지, 잘못하면 자의적인 해석, 우의적인 해석, 이단들이 흔히 하는 해석에 빠져서 여러분 스스로 올무에 빠지는 경우가 많으니 요한계시록을 읽으실 때는 특별히 숫자에 유념하시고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이라고 하는 것은 비단 성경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완전수, 거룩한 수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올림푸스의 신화에 나오는 올림푸스 신이, 올림푸스 산에 거하는 신이 열두 명이죠. 또한 헤라클레스가 만들었던 열두 가지의 법령이 있죠. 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많은 아더왕과 원탁기사도 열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고대 바벨론에서부터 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고대 수학인 주비산경이라고 하는 수학과 천문학의 교과서였던 주비산경. 지금부터 약 칠천 년 내지 구천 년 전부터 가져왔던 인류의 사상이기도 합니다. 천원지방이라. 하늘은 둥글고 땅은 모났다라고 하는 거죠. 땅은 동서남북으로 돼 있다는 거죠. 하늘은 삼위일체, 삼의 수가 완전수를 이루는 것이고 땅은 사, 동서남북 사방팔방 이 동서남북에 사가 완전수를 이루는 것이니 땅의 완전수와 하늘의 완전수 삼과 사가 곱하여져서 십이가 된다. 그래서 성경에 열두 대자도 등장하고 열두 지파도 등장하는 것이죠. 자, 그쯤 해두고 꼭 십이 년이라고 하는 것은 꼭 십이 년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수를 말하는데 때와 기한이 다 찼다. 십이 년 동안 병으로 고생했다는 말은 고생할 만큼 했다. 고생의 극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년이나 고생했다는 것은 더 이상 고칠 가망성 없이 오랫동안 병으로 시달리고 시달려왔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죠. 희망이라고는 아무 데서도 찾아볼 수 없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절망만이 가득합니다. 자, 좀 더 정확하고 자세하게 기술했다고 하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 당시 그녀의 처지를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많은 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그동안 병 고쳐보려고 백방으로 노력했다는 것이죠. 사방팔방 유명하다는 의사는 다 찾아다 봤고 용하다고 하는 약은 다 먹어보지 않은 약이 없습니다. 돌팔이도 찾아가 봤고 단방약도 먹어봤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양약도 먹고 또 한약도 먹고 한의사에게도 가고 양의사에게도 가고 치료라고 하는 치료는 모두 해봤다는 것. 그나마 가지고 있었던 재산마저 다 팔아서 써버렸습니다. 긴 병에 효자 없다고 하지만 돈 없는 사람은 긴 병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서 그 부자 나라라고 하는 미국에서도 가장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부터 죽어가지 않았습니까? 미국 땅에 지금 오백육십만 명이 죽었습니다. 오백육십만 명이 확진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수치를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죽은 자들은 대부분 히스패닉이나 저 흑인들이나 의료보험 혜택이 전혀 없는 이러한 하층민들이 먼저 죽어갔습니다. 이 여인이 십이 년을 버텼다고 하는 것은 그래도 주머니에 돈이 좀 있었다는 것을 말하죠. 그러나 이제 그 있던 재산마저 다 탈탈 털어버리고 가난뱅이가 됩니다. 십이 년 지나는 동안 조금이라도 효과가 상승돼야 될 텐데 나타나기는커녕 점점 더 병은 깊어만 갑니다. 속수무책. 이 여인은 더욱더 깊은 절망의 수렁텅이로 빠져들어갑니다. 어디서도 희망의 빛을 발견할 수 없었기에.
자, 여러분, 불치병에 걸렸다는 그 마음의 절망, 어떤 우슬로도 고칠 수 없다는 치명적인 절망, 많았던 재산 다 허비되도록 가난뱅이 털터리가 되었지만 치료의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 현실적인 절망, 오랜 기간의 수고가 다 허수로, 허사로 돌아갔다는 허무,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로부터 소외되고 있다는 이 절망, 이러한 절망감이 이 여인의 마음에 깊이 뿌리박히게 되었습니다. 십이 년 동안 이제 남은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불치의 병으로 다만 죽음을 기다려야만 하는 병든 몸뚱아리뿐. 이것이 바로 이 여인이 처해 있는 인간 최악의 한계 상황입니다. 이 여인에게 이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그저 목숨이 붙어 있었기에 하루하루 살아갈 뿐 연명하고 있을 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이 여인에게 귀가 번쩍 뜨이는 소식 하나가 들려옵니다. 바로 예수님에 대한 소문입니다. 무족지언 비우천리라, 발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하는 말이 있듯이 에스엔에스가 발달되고 첨단 미디어가 발달되지 않았던 바로 그 당시에도 소문은 막을 수 없어서 천리를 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에 대한 소식, 그 병 고침의 역사는 사람들의 입에서 입을 타고 전국 방방곡곡으로 전파되는데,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병든 사람들과 그거 구경하러 온 사람들로 인하여 인산인해를 이루는데, 이제 이스라엘 땅에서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가 되었기에, 그러다 보니 이 여인도 가만히 앉아 있어도 자연스럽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려왔지 않겠습니까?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들었더라. 예수에 대한 이 소문과 소식은 이 여인에게는 복음 그 자체였습니다. 지금까지의 절망이 한순간에 절, 희망으로 바뀌는 순간이죠. 예수님께 가면 자신의 병을 고칠 수 있다고 하는 희망이 싹트기 시작한 것이죠. 삶의 의미가 되살아난 것 아닙니까? 이제 이 여인은 작심합니다. 아무도 자기를 알아채지 못하도록 너울로 베일로 겹겹이 둘러싸고 군중들 틈으로 들어갑니다. 이 여인의 마음에는 오직 한 가지 마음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병을 고칠 수 있을꼬? 예수님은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어떻게 하면 그분 앞에 설 수 있을꼬? 군중들 틈바구니에 끼어서 이리 치고 저리 치면서 예수님 가까이 다가가는데, 도저히 그 앞에 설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만일 사람들이 자기의 정체를 알아채기라도 한다면 자신은 그 즉석에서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어느덧 자신의 발걸음이 예수님의 뒤편까지 바짝 따라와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때 이 여인의 머릿속에 주마등처럼 스치는, 번갯불처럼 스치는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옳지! 꼭 예수님 앞에 가서 저를 고쳐주세요, 이렇게 꼭 내 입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예수님의 겉옷자락만 만지더라도 내 병이 낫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시 일 세기에 쓰여진 랍비 문헌에 보면 온전치 아니한 자가 온전한 자의 겉옷을 만지게 되면 온전하여진다라고 하는 그런 문헌도 있듯이 이 여인에게 갑자기 확신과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마가복음 성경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쓰는 개역 개정과 옛날 개역 한글판에는 구원이라고 단어를 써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 번역하기 시작한 표준 새번역과 공동번역과 그리고 영어의 새로운 번역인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나음을 입을 것이다. 영어에 healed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내가 가면 주님이 나를 힐링해 주실 것이다, 고칠 것이다, 치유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을 고쳐먹고 살금살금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예수님이 알아챌세라 겉옷자락을 살며시 만지죠. 그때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만지는 순간 뭔가 자신의 몸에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여인의 직감으로 아, 이제 내가 나았구나 하는 것을 믿게 됩니다. 병이 나았다는 것을 느끼며 감격하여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을 때 앞서가시던 예수님의 발걸음이 갑자기 멈추더니 조용히 몸을 돌이키십니다. 그리고 나지막한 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지금 예수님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습니다. 아니 수백, 아니 수천의 사람들이 운집해서 함께 다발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냥 무리가 같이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걷는 것인지 미는 것인지 알 수 없이 그냥 밀려가는 그 물결 속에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예수님 손 한 번이라도 만지고 싶어서, 예수님과 눈 한 번 마주치고 싶어서 밀치고 달치며 경쟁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과 몸이 부딪히기도 했을 거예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내 몸에 손을 댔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제자들이 참 예수님도 무리가 에워싸가지고 미는 것을 뭐 그걸 밀치고 달치고 하는데 누가 그것을 손댔는지 어떻게 알아요? 알게 뭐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무의식적으로 부딪히는 부딪힘과 그런 부딪힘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자기의 겉옷자락을 만지는 것과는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오 장 삼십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능력이 빠져나가는 것을 아셨다. 그래서 갑자기 순간 조-, 주위가 조용해졌습니다. 준엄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주변 사람들의 잡음이 모두 멈췄습니다. 정적이 흐르고 있습니다. 제일 곤란한 것은 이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사실 만지고만 살짝 빠지려고 했거든요. 야구에서 보면 hit and run, 치고 빠지기 작전으로 잠깐 만지고 치고 빠지려고 했는데 그만 덜미가 잡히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신분이 노출된다는 것을 두렵기도 했던 이 여인은 한동안 아무 말을 하지 못하고 멍하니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조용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수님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을 향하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더 이상 자신을 감출 수 없다고 생각한 이 여인은 자수하게 됩니다. 두려워 떨며 조용히 예수 앞에 엎드리며 말합니다. 제가 만졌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이 여인의 마음은 두려움으로 휩싸이고 있죠. 이제 더 이상 그 두려움은 불치의 병, 죽음의 병 때문에, 절망감 때문에 생기는 두려움이 아니라 또 다른 두려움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부정한 병에 걸려 죄인 취급받고 있는 이 부정한 여인이 군중들 틈바구니에 끼어 있다는 것이 탄로날 것에 대한 두려움과 그 부정한 몸으로 거룩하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예수님까지 부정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두려움, 죄의식, 이 지금 불치의 병으로부터 고침받은 이 큰 은혜를 예수님 몰래 훔쳐냈다는 도적질한 것 같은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두려움에, 새로운 두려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어쩌면 너무 오랫동안 절망 가운데 살아왔고 어떠한 약사도 어떠한 의사도 고치지 못했던 이 병이 그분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고침받았는데 예수님에게서 그런 능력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놀래고 예수님께 대한 깊은 경외감을 느낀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믿음의 생활하는 동안 이 깊은 경외감을 느끼지 못하고 우리의 인생을 마친다면 우리는 결코 거룩하지도 않을 뿐더러 결코 그분의 백성도 아닐 것입니다. 이 깊은 경외감이 두려움을 갖게 하고 주님 앞에 자동으로 무릎을 꿇게 만든 것이죠.
루돌프 오토라고 하는 지금부터 약 백 년 전에 천구백십칠 년에 탄생하신 이 신학자가 독일 신학자인데요. 책 한 권을 남깁니다. 거룩에 대한 거. Das Heilige, 성스러움의 의미라고 하는 제목의 책을 남기는데, 거기에서 거룩이란 뭐냐, 성스러움이란 뭐냐, 누미노제인데 누미노제라는 뭐냐, 두렵고 떨림, 매혹과 끌림이다. 이 여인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지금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서 거룩을 느끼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과 매혹과 끌림이 같이 임하고 있습니다. 마치 호렙산에서 꺼지지 않는 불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쉐키나 임재를 체험했던 모세처럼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서 그물이 찢어지는 그 체험을 하고 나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었던 이 제자 베드로의 그 체험처럼 이 거룩을 체험하고 그 앞에 두렵고 떨리며 한편으로는 매혹과 끌림을 가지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이 여인은 절망 그 자체였던 혈루증이라는 불치의 병을 단지 예수님의 겉옷자락을 만짐으로 고침받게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이 만진 것은 단순한 겉옷자락이었을까요? 이 겉옷자락을 만든 것은 단순히 그 여인의 손가락 몇 개였을까요? Just one touch. 그냥 잠깐 한번 스치는 터치였습니까? 알라딘의 램프를 비벼주면 거기에서 지니가 나와서 주인님 저를 부르셨습니까요? 원하시는 게 뭡니까? 라고 말해주는 지니처럼 동전 몇 푼 집어넣으면 버튼만 누르면 원하는 상품을 얻을 수 있는 자동 vending machine, 자동 판매기처럼 그렇게 간편한 게 아닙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자신의 전 존재를 걸었습니다. 그러므로 겉옷자락을 만진 그 손은 단순한 손이 아니요 단순한 손가락이 아닌 믿음의 손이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자신의 절망과 불치의 병이 치료받게 해달라고 하는 목숨을 건 갈구하는 손이었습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의 손이었습니다. 나은 건 좋은데 이제 문제가 새롭게 발생했습니다. 그 당시 관습에 따르면 함부로 남의 옷단의 술을 만지면, 이 이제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히 말하면 제가 수요 성서연구 때 한 달간 말씀드렸죠. 겉옷에 대해서만. 성서시대 이 생활상과 풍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중에 의식주 중에 제일 먼저 의, 입는 거 얘기했는데 속옷 말씀드렸고 겉옷 말씀드렸고 두건, 여자로 말하면 베일, 그리고 허리띠, 그리고 샌들, 이 오 종 세트가 풀세트로 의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특별히 제가 겉옷에 대한 것은 한 달을, 무려 한 달을 투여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이 겉옷은 약, 어, 세로 음, 가로 한 백이십, 세로 한 백팔십 정도 되는 직사각형의 그런 그 천이죠. 그것을 머리에 둘러 쓰는 거죠. 그런데 이 겉옷의 끝에는, 네 귀퉁이에는 술이 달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옷단의 술인데, 겉옷은 탈릿이고 옷단의 술은 찌찌트입니다. 이 여인이 만진 것은 이 겉옷을 그냥 무턱대고 만든 게 아니라 집중적으로 그 찌찌트를 겨냥하고 그 달랑달랑 달려있는 네 귀퉁이에 달려있는 그 술 중에 한 술을 붙잡고 한 술을 붙잡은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거 심각한 문제에 걸릴 수 있습니다. 남의 옷단 술을 허락받지 않고 함부로 만지면 처벌받는다는 규정이죠. 이때 이것을 알아챈 예수님, 그 당시에 근데 면제되는 사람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 겉옷의 주인인 그 주인의 아들, 딸들은 면제됩니다. 언제든지 아무렇게나 만져도 벌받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여인아 이렇게 말하지 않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이제 평안히 가거라 말씀하죠. 너는 내 딸이라고 자녀라고 선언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처벌에서도 자유하게끔 만들어 주시죠. 이 여인의 손은 그러므로 단순한 손이 아니었습니다. 그 여인이 만진 예수님의 겉옷자락 역시 단순한 겉옷자락이 아닙니다. 절망의 삶에서 희망의 삶으로 탈출하려고 하는 구원의 한 자락이었습니다. 불치의 병마에서 놓여 건강한 삶으로 가기 위한 희망의 끝자락이었던 것입니다. 자, 지금 예수님 주변에 수많은 사람 몰려왔습니다. 그러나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한 이 여인처럼 믿음 갖고 찾아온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그저 호기심에 혹은 재미삼아 그 유명하다는 예수님 얼굴이나 한번 보자 귀경 삼아서 지극히 인간적인 욕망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을 뿐이죠. 인기인 좋아하기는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의 소문과 인기 때문에 보고 싶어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았던 이 여인은 달랐습니다. 인기인 예수를 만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인기인 예수를 만나려고 하면 얼마나 잘생겼는가 어떻게 생겼는가 보려고 하면 예수님이 걸어가신 앞쪽으로 뽀로로 가서 예수님 얼굴을 정면으로 쳐다봐야 되는데, 그러나 이 여인은 조용히 예수님의 뒤쪽을 택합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예수님의 겉옷자락, 옷단의 술을 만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오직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계십니까? 이 자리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하십니까?
겉옷자락만 잡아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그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이 시간 인기인 예수님을 구경하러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겉옷자락이라도 붙잡고 싶은 신앙의 열망이 조그만큼이라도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 부끄러운 모습도 괜찮습니다. 떳떳이 나설 수 없는 처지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겉옷자락이라도 붙잡을 수 있는 열망만 있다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도 함께 경험하게 될 겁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 예수님의 겉옷자락을 통해 한 여인은 놀라우신 주님의 능력을 체험했지 않습니까? 인생 전체를 뒤바꾸는 체험, 절망에서 희망으로 인생이 바뀌는 체험, 죽음의 길을 걷는 것만 같았던 여인의 삶이 새롭게 탄생합니다. 구원을 선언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네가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소망을 이루는 음성을 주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우리도 이 소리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팬데믹의 공포에서 좀처럼 헤어나오지 못하는 인류도 모두 이 소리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겉옷자락이 그렇게 그 여인의 모든 삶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여러분이 붙잡는 예수님의 겉옷자락도 여러분의 삶을 그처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좀처럼 그칠 줄 못하고 창궐하고 오히려 만연한 이때 여러분도 부디 그 옷자락을 꽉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옷자락 붙잡게 하시고 일어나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환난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 특별히 지금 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박래옥 성도님과 이순미 집사님을 비롯한 모든 환우들에게 이 땅의 모든 병자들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주님의 사랑 듣고 그 사랑을 붙잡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 찬양은 이 여인이 주제가 같은 찬양이에요. 이 여인의 입장에서 또 여러분의 입장에서 이 오늘의 이 본문을 가지고 만들어진 찬양이니까 특별히 마음을 다해서.